안녕하세요. 타비다입니다. 요즘 한국 토종 수경 브랜드인 타비다가 수영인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없었던 신기한 영구 안티포그가 그 주인공입니다. 어떤 분들은 굉장히 좋다는 평을 주셨지만 또 어떤 분들은 기대한 만큼의 효과가 나지 않아 실망했다고 하시는 고객님들도 있었습니다. 새로운 영구 안티포그의 사용 방법을 잘 몰라 그 기능을 제대로 경험해보지 못해 그러신 것이 아닐까 싶어 영상으로 타비다 영구 안티포그 사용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 구입하시면 아무런 처리하지 않고 그냥 수영장 안에서 물에 한번 푹 담궈서 쓰시면 됩니다. 이제 수영을 다녀온 이후의 과정이 중요합니다. 이때부터 제가 설명드리는 방법대로 따라하시면 깨끗한 시야로 수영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수영장에 갔다 오시면 렌즈 안쪽에 보이지 않은 이물질이 많이 묻어 있어요. 이걸 동봉된 두 개의 스펀지 중 하나를 선택해서 옅게 탄 퐁퐁물을 적셔 렌즈 안쪽을 닦아냅니다. 퐁퐁물은 종이컵을 기준으로 퐁퐁 조금, 한 방울 정도 넣고요. 물은 반 컵 정도 넣어서 섞어줍니다. 스펀지를 희석한 퐁퐁물에 푹 적셔 렌즈 안쪽을 이렇게 살살 스치듯 닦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바로 헹궈줍니다. 헹군 후 일 분에서 이 분쯤 지나면 렌즈가 다시 마릅니다. 이렇게 마른 렌즈 안쪽에 본인의 침을 남은 스펀지에 묻혀 문질러줍니다. 자, 이렇게 침을 묻힌 스펀지로 렌즈 안쪽을 살살 문질러 렌즈 전체적으로 묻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다음 수영 준비가 끝난 겁니다. 다음에 수영장에 가셔서 물에 한번 적셔 발라놓은 침을 헹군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입김을 불어봐도 김이 하나도 안 끼고 깨끗합니다. 깨끗하죠? 이 처리를 하면 하루 종일 깨끗하게 쓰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강습 중에 머리 위에 잠깐 올렸다가 다시 쓰는 경우 렌즈가 뿌얘질 수 있거든요. 그럼 그때 다시 물로 헹궈주면 괜찮아집니다. 수영장 다녀오시면 앞에서 설명드린 과정을 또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희석한 퐁퐁물을 스펀지에 묻혀 조심히 닦아주고 헹궈서 말린 후 다시 바로 자신의 침을 스펀지에 묻혀 렌즈 안쪽에 살살 발라줍니다. 이 과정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퐁퐁물로 세척하지 않고 그냥 침만 계속 묻혀 사용하면 이물질이 코팅막을 막아서 침의 효과가 없어지니 세척 과정을 꼭 지켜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이제 수영하실 때 안티포그 문제로 더 찡그릴 필요 없이 항상 맑은 시야로 수영